아, 스쿼드 오랜만이네. 아, 너무 좋다.
<laughs> 무슨 담배 피는 것처럼 얘기하시면 안 돼요.
이거 구름 과자 아닙니다.
도파민 너무 많이 나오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.
어디가.
아니,
방금 전에 무슨 약간 비행기에서 담배 못 피고 계속 쩔쩔매다가
중독.
14시간 유럽 한국 비행하고 딱 담배 피는 그 맛이네.
<laughs> 아이고, 맞췄어요? 쏘죠? <laughs> Oh my god.
잠시 후.
만 지켜줘야 되나? 아이고, 맞췄어요? 쏘죠?
두 대, 두 대.
어, 안 돼!
브래들리도 같이 있다.
네, 라디오 블리드가 났었구나. 라디오 블리드 확인. 그거 라디오 다 지우기 전까지 홀딩 좀 해주세요. 거점 먹을 필요 없으니까.
또 왔어요, 또 왔어요.
아이 미친.
저 붕대 없어요?
그 죄송해요. 아, 뭐냐, 동쪽 끝자리.
어어.
이짐.
갑자기?
언제부터 공포의
근데 왜 소총수분들 다 1배야? 다?
1배라고요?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? 1배라고요? 아니 당신 사과! 당신이 뭔데 1배라 말하고.
Later.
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 배율이 왜 한 배율인가요?
빨리라고. 갈게요. 어우, 배가 소화가 잘 되네.
뭐 드셨어요?
네, 배요, 배.
아이.
아,
과일배. 너무 맛있다.
배를 먹고 배가 부르다.
<laughs> 안 살려주고 싶다. <laughs>
아, 이거 저기였어. 또네 또 에라이.
찰리 적.
에라디야.
찰리요?
예, 찰리 2층. 응,
랜디님 쏜 거 잡았어요?
알아서 하시고.
인베만입니다, 인베만.
지금부터 나 마속에 허락 없이 얘기하지 않는다.
매투 하면 무조건 인베 투. 응, 킥할 거야.
무서워.
응, 킥할 거야.
아, MG 하고 싶은데 MG를 못하네.
한 번만 주십시오.
그 야릇한 숨소리 말고.
말고 뭐요?
말고 뭐요? 말고 뭐가 있어요?
빨리 끝까지 얘기해요. 왜 도중에 끊어요? 빡치게.
그러니까. 네. 사람을 가장 빡치게 만드는 방법은
아, 빨리 말해요.
원래 하나 더 있었잖아.
아 씨발 내 술탄 내가 맞았어.
깔깔깔깔. 브라보 타워?
에, 거기에서 누가 기관총 쏘.
Headshot.
와우.
메인으로 메인으로.
남쪽 라디오 발견했네 그래도.
아 나이스하네.
와우.
아니면 저희 유캡 예상일치다 깔까요? 이거 가다가 그냥 게임 절반을 날릴 것 같은 그 느낌.
근데 야구님은 뭔가 이제 생각하시는 게 확실해서 옆에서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물어보잖아요. 그러면은 안 들으세요.
뭐가.
봐봐요, 안 들었잖아요.
자체 필터가 있으면 그냥.
네, 자체에 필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이게 필터링이 알아서 돼요.
네, 그냥 남의 말 안 듣는다.
약간 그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 방금 에리님 그냥 원래 사람이 그런 겁니다라고 생각하시면.
아, 뭐라고 했어요?
<laughs> 우리 여기 자원 없으니까 라디오는 안 내리실 거예요. 우리 그 랠리만 내릴 거야.
한 5,
오케이, 좋아요.
3, 2, 1.
맞지?
와, 120이네.
타이밍 딱 맞지? 타이밍 딱 맞지? 어때? 맞지?
딴딴따르르.
이 정도면 오버를 많이 했다.
캄파님, 아, 저기 있구나. 아이디가.
네, 이거.
아이 싹. 야, 이 망할 똥통.
저건 또 뭐야? 날라다니는데?
아, 그래픽 검은색으로 깨져가지고.
법 기습 BMD.
BMD BMD B B B B B 내 앞에 B B. 트랙인가? 트랙 아니다.
주원님 죽여버려요.
송이 쐈어?
살려야겠다.
맞추긴 했어? 내 앞에!
말해줬어. 1부대 2부대. 경력도 내린 것 같은데?
브라보에 뭐지? 뭐 다 봤어요. 기갑 뭐 기갑 다운.
아, 뭐야. 아이.
잡았다리. 두 마리 잡았다리.
적군 BMD 발견. 아, 아웃테이크가 떠오는 중. 아, 스프로트네.
원잇.
스프로트 한대 불난다.
에헤, AT도 한입. 프로트 다운.
도착까지 대략 2분.
이쪽 괜찮을 것 같아. 피급판. 서쪽 라인으로 끌고 오세요.
서쪽 라인에 탱크 있을 텐데.
아, 탱크만 이기. 네, 찰리에서 탱크.
자, 여러분들 잘해봅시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다 내려.
<laughs>
다 내려. 이런 식으로 분대장 고로시에 다 내려. 내가 잘 해보겠다는데, 어?
혼자 못 들어가겠다.
그쪽으로 탱크가 가고 있어요, 브라보.
일단 준비.
공경이라 없어.
아군 탱크요.
수류탄 먼저 갑니다.
슈터 있으면 슈터 더
하나 더, 하나 더.
완전 안쪽에 있어요.
하나 더.
나가지 않았나?
수류탄.
기다려봐.
이쪽에 적군 라디오 있어요.
T7 빠지.
짓다가
확인.
아, 저기는 자금이 없나봐. 아까
찰리 쪽에서도 보병 내려옵니다.
철골 구조 올리네.
건설사가 빚 못 갚.
저런 대출이 제대로 안 되셨나봐요.
살 거야, 살 거야.
그거 아니야? 그거.
우리나라 상황이 똑같네.
부실공사였어?
저기는 PF가 문제네.
저거 중간에 죽은 거 보니까 북도 안 된 거 같은데.
아, 이거
헵 살리로 병력 좀 빠진 사이에 W2를 해놓고 그 사이에 재미 좀 봅시다.
살리죠.
북쪽 적.
네, 얘네 남쪽에 없어요.
에, 서쪽 라인이랑 북쪽 라인에 있어요.
브라보 저 저 이동 중.
찰리 돌.
브라보 저 이동 중.
에, 북쪽 둘.
컷.
라디오 집안에 있나 보다.
찰리 돌 컷.
아니 그럼 왜 보고 한겨?
놓칠 수도 있어.
뭐야, 나보고 입만만 다시라는겨? 이거 하시고 북쪽 라디오 이거 내렸는지만 한번 보러 갑시다. 더 뉴스를 내면.
아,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내려오네.
오케이. 네, 위로 올라갑시다.
오케이, 또 찰리 컷. 찰리 마지막.
아마 계속 내려온 거 보니까 위에 뭐가 있긴 한갑다. Marksman 사운드. 아이마커 보세요. 제가 죽이는 걸 보란 얘기였어요.
좀 어려움 좀. 이 맵.
세상에.
안 먹고야.
이건 나와야 된다.
감사합니다.
와우.
야건님 또 레전드 하나 찍으셨네요.
아, 로지 움직인다, 잠깐.
아.
나 뭐 죽어.
BMP다. BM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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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MP.
캐슬 BMP. 11분대 BMP 본다.
BMP 트랙 여기 끼어 있어요, 입구에.
Nice nice. 차량 온 거 같거든요, UAV로. 조심. 경차량 뭐야, 메인 도로에서 북상중 RWS.
Hey, Ryan.
Hey, Billy. That hurt.
적군 스트라이커 두 군데 왔어. 지금 단어에 가려서 안 보여요. 5분의 연막 감사해요.
지금 불캡 공격받아요.
저희 기가 BTR 8
Meanwhile.
많이 아파요.
BTR 체력 어떤가요?
가라피에 쪽 보병 내려오고 있어요.
체력 다 떨어졌고 지금 탄약도 없습니다.
와, 미친.
아군 BTR 다운.